옛날에는 TV에서 전쟁 영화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렸을 때 본 전쟁 영화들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총탄이 쏟아지는 전장에서 누군가 엄폐물에서 고개를 들기라도 하면, 조금이라도 뛰기라도 하면 어김없이 적군의 총알을 맞습니다. 그러면 이미 약속되어 있는 것처럼 이런 외침이 이어집니다. 위생병! 그 시끄러운 곳에서도 의무병은 이런 외침을 들을 수 있습니다. 무수한 총탄이 병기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내면서 지옥문을 열어버립니다. 그러나 의무병은 아랑곳하지 않고 부상병에게 달려옵니다. 가끔 포탄에 흙이 튀기기는 해도 의무병은 피를 흘리지 않습니다. 의무병은 영화 속 상황과는 너무나 낯선 행동을 합니다. 저는 의무병이 달려오면서 총 맞고 쓰러지는 장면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의무병은 총을 맞지 않습니다. 어린 나는 이게 신기했습니다. 내가 그 이유를 알게 된 것은 세월이 한참 지나고 나서였습니다. 정작 26개월 동안 병역을 치르는 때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어렸을 적 의문을 기억해내지 못했으니까 알 방도도 없었습니다. 의무병이 총을 맞지 않는 까닭을 알게 된 것은 불과 몇 년 전의 일입니다. 1864년 인류가 제네바에서 한 일을 알게 되고 나서였습니다. 그해 8월 22일 유럽 12개 나라의 통치자로부터 전권을 위임받은 대사들이 제네바에 모였습니다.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걸 제네바 협약이라고 부릅니다. 지금은 194개국이 가입되어 있습니다. 유엔 가입국보다 더 많습니다. 이 조약에 적힌 법의 정신을 읽으면서 나는 마치 영적인 체험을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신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부상자와 환자를 후송하는 교전 당사자들과 후송 요원들은 전적으로 중립으로 간주되어야 한다. 부상자나 환자인 전투 요원은 그들이 어느 나라에 속하는지를 여부를 보지 않고 수용해서 치료해야 한다. 중립의 혜택을 누리는 요원은 완장을 착용할 수 있을 것이로되 백색 바탕 위 적십자가 표시돼야 한다. 그러니까 의무병은 국제조약에 따라 중립으로 간주된 것이었습니다. 적십자 완장을 찬 의무병을 조준 사격하지 말자는 약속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약속을 어기고 조준 사격하는 군인도 있었을 것이며 앞을 제대로 보지 않고 무작정 난사하는 병사도 있었을 터이고 멀리서 날아오는 포탄에는 인정도 사정도 없었겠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이런 약속이라도 있었으니까 의무병이 위험을 무릅쓰고 생명을 구하러 뛰어다닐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했겠습니까? 그러다가 저는 현대 전쟁이 아닌 옛날 사극을 생각해 봤습니다. 동서양을 막론하고 사극에 나오는 전투 장면을 떠올려 보는 것이지요. 잔혹한 이미지밖에 연상되지 않았습니다. 의무병이 있었던가? 적군이면 적군인 게지 무슨 부상병 타령인가?
부대가 패전한 마당에 심각한 부상을 당한 자가 어떻게 죽음을 피하겠는가? 포로도 잡히면 참수되거나 노예되는 상황에서 누가 부상당한 패잔병을 치료해 주겠는가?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신의 가호가 없다면, 천재일우의 기회가 없다면 부상병은 죽습니다. 포로도 죽습니다. 잔인하지만 그것이 호모 사피엔스의 전쟁이었습니다. 그걸 1864년 조약이 바꾼 것입니다. 인간이 가장 흥분해 있고 가장 포악해져 있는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적과 우리가 같은 인류라는 사실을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가 마침내 깨달은 것입니다. 깨닫는 정도가 아니죠. 아예 법을 만들어서 집행합니다. 지금껏 이렇게 착한 인류를 들은 적이 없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는 예수의 가르침을 가장 체계적이며 가장 규범적으로 실천하는 인류가 전쟁터에서 총을 든 사람들입니다. 지난 세기 인류가 증명한 것을 주시해 보십시오. 이 체계적인 규범을 가장 잘 지킨 나라가 강대국이며 결국 전쟁을 이깁니다. 어떤 이는 이런 아이러니를 하찮게 여기면서 어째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평화에 힘쓰지 않느냐며 목소리를 높입니다. 그의 결론에 동의합니다. 하지만 손가락을 1cm만 움직이면 사람을 죽일 수 있고 실제로 방금 전까지 그런 행동을 했던 흥분한 사람이 어떻게 평정심을 갖고 인내할 수 있을까요? 과거의 인류에게는 불가능했습니다. 그러나 그게 가능함을 1864년 이후의 인류가 증명했습니다. 원리는 간단합니다. 군대에서 그렇게 인내하는 것이 의무라고 지휘관이 병사들을 교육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병사들이 그런 지휘관으로부터 교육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교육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답은 쉽습니다. 과거의 인류처럼 군인들은 인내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저 잔인한 중동의 테러리스트 집단처럼 말이죠. 그런데 어째서 그런 교육이 가능했을까요? 정답이 여기에 있습니다. 제네바협약이라는 법률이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하찮은 아이러니가 아닙니다. 당신 홍길동 호모사피엔스는 필경 1864년 이전의 인류와 차이가 없을 겁니다. 같은 DNA입니다. 그러나 당신 홍길동 호모사피엔스가 과연 당신의 동료를 죽인 적군이 앞에 놓인 이 시험에서 당신이 과거 인류보다 더 진화된 인류임을 증명할 수 있을까요? 과연 손가락 1cm를 인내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나는 당신이 해낼 것이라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당신 곁에는 항상 인류의 의무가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건 하찮은 아이러니가 아닙니다. 인류의 모든 철학은 결국 제네바협약으로 귀결됩니다. 한 단어로 요약하자면 인류애입니다. 철학적인, 가장 철학적인 법률, 그것이 제네바협약입니다. 오늘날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는 humanitarian입니다. 감사합니다.